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매일 그 무언가를 먹게 되는데요. 그때 그 우리 손에 잡히는 그것들이 개인의 그 운세전개에서 또 아주 훌륭한 부적이 될 수 있다는 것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사람에겐 그 한두 가지 특정한 그 오행이 그 사람에게 아주 요긴한 그 작용을 하게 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. 예를 들어 어느 분은 오행 그 금의 기운이 보충이 됐을 때 그 사람의 그 운이 더 그 탄력을 받는가 하면, 또 어떤 분에게는 그 화의 기운, 즉 불의 기운이 그런 역할이 또 될 수가 있고요. 우리가 그 음식을 그 섭취한다는 것은 그 파급이나 그 효과를 우리가 그 온몸으로 또 바로 느끼게 된다는 걸 뜻합니다. 특히 그 음식의 재료는 재료 본래의 그 속성에 더해져서 오행의 그 다양한 방면의 그 충족을 가능케 하는 그런 조건이 된다는 것이죠. 돈복이 늘 그 약했던 분이 평소 그 자신이 즐겨하진 않았는데요. 재물이 그 늘어나는데 도움이 된다는 소리를 듣고 그때부터 그 옥수수를 아주 가까이 하자 이전까지는 아주 답답하게 막혀있던 그런 금전운이 서서히 그 풀리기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결국 그 투자운까지 좋아지더랍니다. 어느 여성분은 몸에 좋다고 해서 그 석류를 가까이 하자 자신의 그 건강관리라는 애초에 그 초점과 동떨어진 인간관계에서도 마치 그 기름칠을 한 것처럼 이전에는 굉장히 그 삐걱거리던 그런 인간관계가 개선이 되더랍니다. 사람 때문에 처음으로 또 덕도 보게 되고요. 재물복을 원한다면 우리가 꼭 먹어줘야 될 그런 음식들 또 과일들이 있죠. 여러분들께서 그 옥수수를 가까이 하시게 되면 매일 그 재물밭에 그 노란 그 유채씨를 파종하듯이 노란 그 황금 재물운의 그 암시가 돼줍니다. 재물이 돼서 여러분들 그 집안으로 돌아온다는 것인데요. 석류나 포도는 모두 다 풍성한 그 재물의 수확을 암시합니다. 집안에 그 넘치게 들어오는 재정적인 그 풍요의 상징들이거든요. 호박씨나 또 해바라기씨, 각종 그 씨앗류들, 그리고 견과류들, 이런 것들은 집안의 그 금전운이 계속해서 그 멈추지 않게 만들어주는 금전운을 그 부르는 전령들이고요. 등푸른 생선은 집안의 그 재물복에 강한 그 탄력을 상징을 합니다. 신선하고 싱싱하게 그리고 힘있게 이어지는 그 재물복의 그 상징이 바로 그 생선 속에는 담겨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그림에 보이는 이런 것들을 평소에 그 가까이 하시는 편인가요? 만약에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그 재물복은 집안 가득 그 풍성하게 쌓여진다는 아주 좋은 암시가 돼줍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신 이런 것들이 집안의 그 재물복을 풍요롭게 끌어당기는 그 대표적인 것들이니까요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항상 이런 것들 가까이 하셔서 크게 그 재물대통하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